어쨌거나 산에 가고 싶은 말이 무슨 뜻인지는 알았어.
왜 그러니, 예지야? 언니 생각엔 진심으로 뉘우치는 것 같은데?
정말?
그래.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예지 네 마음이야.
내 마음이라고?
네가 그 친구를 용서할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다는 거지.
이번 주 쌍둥이 자리의 AB형인 너의 연애운은 자신의 마음에 솔직하게 행동할수록 좋다는데?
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걘 내 남자친구가 아니라고.
뭐 그런 건 아무래도 좋지만 나중에 후회할 일만은 하지 마.
자신의 마음. 자신의 마음이라.
그렇게 마음에 걸리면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서정우한테 직접 물어보지 그래.
하지만 걔한테 무슨 수로 연락해? 난 서정우의 전화번호도 이메일 주소도 모르는걸.
메일 주소라면 지난번에 서정우가 특집 기사로 실렸던 잡지에 나와 있잖아.
그렇지 참! 하지만 근데 서정우는 진짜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?